이천십이 년 칠월 삼십일일 시간은 오후 여섯 시 사십 분경 서울시 서초구 경찰서로 한 통의 신고 전화가 걸려왔어요. 전화를 건 사람은 가족과 함께 한강 공원을 찾았던 한 씨였는데요. 신고 전화 내용은 이렇습니다. 한 씨가 주차를 하던 중 우연히 옆 차량의 안을 보게 됐는데 조수석에 사람이 앉아있던 거예요. 그런데 왠지 상태가 이상해 보였습니다. 이 신고로 경찰이 현장에 출동했고 문제의 흰색 승용차를 살펴보게 됐죠. 신고대로 조수석엔 삼십 대 초반으로 보이는 여성이 타고 있었는데 정말 어딘가 이상해 보였어요. 얼핏 보기엔 자고 있는 것처럼 보였지만 매년 수천 건의 다양한 사건을 경험하는 경찰의 눈에는 차 안의 여성이 어떤 상태인지를 한눈에 알아볼 수 있었죠. 자고 있던 게 아니라 이미 사망한 상태였어요. 경찰은 잠겨있는 차 문을 강제로 열었고 사망한 여성을 급히 인근 병원으로 옮겼는데요. 처음 발견했을 땐 여성이 스스로 목숨을 끊은 사건일 것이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차문을 열고 시신을 확인해보니 안에는 번개탄이나 다른 자살의 흔적이 보이지 않았던 겁니다. 그럼 타살의 가능성이 남아있게 되지만 시신에는 목이 졸리거나 몸에 상처도 전혀 없었어요. 그렇다면 그 다음으로 지병의 가능성이 있겠죠. 하지만 차 안에서 사망한 여성의 약도 발견되지 않았고요. 그렇다면 이 여성이 사망한 원인은 무엇이며 왜 이런 유동인구가 많은 한강공원 주차장에서 죽은 채 발견된 것일까요? 경찰은 이번 한강공원 주차장에서 발생한 사망사건에 분명 어떠한 비밀이 있지만 해결하기 쉽지 않을 것 같다는 직감을 합니다. 그런데 의외로 사건은 빠르게 해결됐어요. 최초 신고 이후 약 두 시간 만에 범인이 직접 경찰서를 찾아와 자수를 한 건데요. 범인인 김 씨는 스스로 자신이 이 여성을 사망에 이르게 했다는 사실과 시신을 유기한 점까지 모든 잘못을 인정합니다. 그리고 사건에 대한 전말까지 다 털어놨어요. 사건을 저질렀지만 당사자가 자수했고 범행 과정도 전부 밝혔죠. 그럼 검찰에 송치되고 재판이 진행되면 거기에 맞는 형이 나올 겁니다. 금방 끝날 것 같은 사건이었어요. 그런데 사건 다음 날인 이천십이 년 팔월 일일 이 사건이 언론을 통해 빠르게 전국으로 퍼졌고 대형 게이트 사건으로 번지게 됩니다. 이유는 범인인 김 씨의 직업과 여성의 사망 원인이 된 약물 때문이었어요.
김 씨는 마흔다섯 살의 의사로 강남구 신사동에 위치한 유명 산부인과의 원장이었습니다. 그리고 사망한 여성은 서른한 살의 이 씨로 한때 연예인 지망생이었고 김 원장의 환자 중 한 명이었죠. 의사와 환자로 만난 이들은 어쩌다 살인사건의 가해자와 피해자가 된 것일까요? 이 사건은 이 씨가 사망하기 하루 전인 이천십이 년 칠월 삼십일 오후 여덟 시 사십 분에 김 원장이 보낸 문자로 시작됩니다. 이 사진이 사건 발생 하루 전 두 사람이 주고받은 문자 내용인데요. 보통의 의사와 환자 관계보다는 조금 더 친분이 있어 보이긴 합니다. 그래도 전체적으로 단순히 진료 예약을 위해 환자와 의사가 연락을 주고받은 것처럼 보이긴 하죠. 김 원장은 경찰이 이 문자 내용을 가지고 평소 사망한 여성과의 관계에 대해 물어봤어요. 그러자 이 씨가 사실 자신과 내연 관계였다고 밝히는 겁니다. 연예인 지망생이었던 이 씨는 일 년 전 김 원장이 근무하던 병원에서 산부인과 수술을 받은 적이 있었는데 이것을 계기로 가까운 사이가 됐다고 진술했어요. 충분히 있을 수 있는 일이죠. 그런데 문제는 이 문자 내용에 생소한 단어 하나가 보인다는 거예요. 우유주사라는 말인데 경찰이 이 점을 다시 묻자 김 원장은 수면 유도제의 일종인 미다졸람이라고 설명하죠. 평소 늦은 시간까지 일하던 이 씨는 우울증을 느낄 때마다 김 원장을 찾아와 수면 진정제를 투약해 왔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왜 굳이 우유주사라는 표현을 사용했냐는 것이죠. 이 부분은 잠시 후에 알아볼게요. 이 문자의 마지막을 보면 김 원장이 이 씨에게 우유주사라는 수면 진정제를 맞으러 오라고 하죠. 시간은 밤 열한 시예요. 약속대로 이 씨는 이날 밤 열한 시에 병원을 찾아옵니다. 이 순간이 병원 씨씨티비에 남아있었는데요. 겉으로 봤을 때 이 씨에게 몸 상태가 안 좋거나 어딘가 불편한 점은 전혀 보이지 않죠. 이날 김 원장은 이 씨에게 수면 진정제의 일종인 미다졸람 오 밀리그램을 투약했고 이 씨는 약물에 취해 잠이 듭니다. 그런데 약 두 시간이 지난 칠월 삼십일일 새벽 한 시 김 원장의 진료실이 갑자기 바빠졌어요. 주사를 맞고 잠이 든 이 씨가 깨어나지 못하고 사망한 거죠. 김 원장이 서둘러 심폐소생술을 해봤지만 이미 심장이 멈춘 뒤였어요. 이 병원은 의사 여덟 명이 근무하는 중대형 산부인과였는데 김 씨가 원장을 맡고 있긴 했지만 어디까지나 월급을 받는 직원이었습니다. 그런 입장이다 보니 환자가 병원에서 사망했다는 사실이 알려질 경우 병원에 큰 피해를 주게 될 것이고 자신의 경력이나 가족들이 피해를 입을 수도 있다는 생각에 겁이 나기 시작했어요. 이런 이유로 고민 끝에 김 원장은 이 씨의 죽음을 병원에 알리지 않기로 결심하고 몰래 시신을 처리하기로 합니다.
김 원장은 병원 씨씨티비에 눈을 피하기 위해 사망한 이 씨의 얼굴에 마스크를 씌웠고요. 휠체어에 태워 병원을 빠져나온 뒤에 이 씨의 차량 조수석에 태워 한강으로 이동합니다. 사건 발생 세 시간 만인 새벽 네 시쯤 한강 주차장에 도착했고요. 김 원장은 이곳에 이 씨와 차를 버리고 그대로 도망쳤어요. 하지만 같은 날 오후 주변을 찾아온 목격자가 차 안에 있는 이 씨를 발견하고 경찰에 신고하면서 이 사건이 알려지게 됐고, 김 원장은 시신 유기 후 죄책감에 시달리다가 결국 변호사를 대동하고 경찰서를 찾아와 자수를 했던 겁니다. 여기까지가 김 원장이 직접 밝힌 사건의 전말이에요. 정리하자면 김 원장은 자신의 환자였던 이 씨와 내연관계였고 평소대로 수면 진정제를 투약했는데 의료사고로 이 씨가 사망하자 겁이 나서 시신 유기라는 극단적인 선택을 한 것이죠. 잘못된 방법이긴 하지만 동기나 과정들이 이해가 되긴 하는데요. 하지만 더 깊이 생각해보면 납득하기 어려운 부분들이 있어요. 어쩌면 단순 의료사고로 처리될 수도 있는 상황인데 김 원장은 왜 훨씬 더 큰 범죄인 시신유기를 선택했냐는 겁니다. 그리고 이 씨와 자신이 내연관계였음을 분명히 밝히고 있다는 점도 이상하죠. 아내와 아이들까지 있는 사람이라면 내연관계는 알리고 싶지 않은 내용일 텐데요. 말하지 않으면 아무도 몰랐을 텐데 굳이 스스로 드러내고 있다는 것이죠. 이 의문점들은 며칠 뒤에 밝혀집니다. 이 씨의 몸에서 이 모든 것들을 밝힐 수 있는 결정적인 단서가 나왔기 때문이었죠. 이 씨의 몸 안에서 발견됐다는 단서를 알아보기 전에 먼저 이 씨의 직접적인 사망 원인으로 보이는 수면 진정제죠. 우유주사에 대한 얘기를 해볼게요. 김 원장은 이 씨에게 수면 마취제로 가장 널리 쓰이는 미다졸람 오 밀리그램을 투약했다고 주장했어요. 원래 미다졸람이라는 약은 향정신성 의약품으로 분류되기 때문에 병원 측의 허가를 받고 사용해야 됩니다. 그런데 김 원장은 이런 절차 없이 몰래 약을 가져다 썼어요. 그런데 미다졸람의 양도 너무 적다는 게 이상하죠. 오 밀리그램은 어린아이를 수술할 때 투약할 정도로 극소량이라 이 정도 투약으로 성인이 사망할 가능성은 낮다는 겁니다. 그래도 미다졸람으로 인한 부작용이 생길 경우를 대비해서 해독제도 같이 준비하기 때문에 이 정도의 약으로 문제될 리는 없어 보이는데요. 결국 김 원장의 주장대로 미다졸람 때문에 이 씨가 사망했다는 사실은 믿기 힘들다는 것이죠. 다른 약을 쓰고 거짓말을 했을지도 모른다는 겁니다.
몇 년 전에 국내 연예계를 뒤집어놨던 약물 사건이 하나 있었죠. 프로포폴이라는 마취제인데 미다졸람이나 케타민처럼 우리나라에서 가장 보편적으로 쓰이던 정맥 마취제예요. 반투명한 흰색 액체라 우유처럼 보인다고 해서 우유주사라고 불리기도 하죠. 프로포폴을 투약할 경우 깊게 자고 일어난 것처럼 개운함을 느낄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효능과 부작용이 적다는 이유도 있어요. 그래서 한때 불면증에 걸린 사람들에게 인기 있는 약물이었죠. 이 중 많은 연예인들이 포함되어 있었던 거고요. 피해자인 이 씨도 주로 밤에 근무하는 일을 해왔기 때문에 일이 끝나면 프로포폴을 맞으러 이 병원에 자주 왔었다고 합니다. 결국 김 원장과 사건 전날 문자에서 주고받은 우유주사라는 내용은 프로포폴을 말하던 것이었어요. 하지만 이 약물은 어디까지나 수면제가 아니라 마취제이기 때문에 과다 투약할 경우 호흡 억제 증상이나 중추신경계가 마비돼서 일시적으로 기억이 나지 않는 부작용이 생길 수도 있죠. 자주 투약할 경우 내성이 생겨서 점점 더 많은 양의 투약이 필요해질 수도 있어요. 잦은 투약으로 결국 중독 현상이 생기는 겁니다. 한때 사회적으로 큰 문제가 됐던 일부 연예인들의 과도한 프로포폴 중독 사건으로 현재 이 약은 마약에 해당하는 등급의 향정신성 의약품으로 분류되어 있고요. 엄격하게 관리되고 있죠. 김 원장은 약효를 강화하기 위해서 이 씨에게 프로포폴 외에도 미다졸람과 베카론 등의 마취제와 열세 가지 수면제가 혼합된 약물을 투여했어요. 진술 과정에서는 이 부분이 효과를 지속시키기 위해 비타민 같은 여러 영양제를 섞은 것이라고 주장했지만 다른 의사들의 의견은 달랐던 겁니다. 열세 가지나 되는 마취제와 수면제들을 혼합해 투약할 경우 심정지나 호흡 억제 등의 심각한 부작용이 일어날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거예요. 특히 베카론이라는 약물은 강력한 근육 이완제입니다. 혈관에 직접 투약하면 위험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주로 동물을 안락사시킬 때 사용하고 있죠. 그리고 이 혼합약품은 이 씨가 요청한 것이 아니라 김 원장이 임의로 섞어서 투약했다는 거예요. 의사로서 절대 하면 안 되는 행동을 벌인 것이죠. 그렇다면 왜 김 원장은 부작용이 생길 수도 있다는 것을 알면서 이 씨에게 이런 위험한 약물을 투여한 걸까요? 중요한 부분인데 김 원장은 말하지 않았다면 아무도 몰랐을 이 씨와의 내연관계를 스스로 밝혔죠. 그 이유는 이 씨의 몸에서 성관계의 흔적이 발견됐기 때문이었어요. 부검 과정에서 정액이 검출된 겁니다. 김 원장의 진술에 의하면 이 씨는 프로포폴을 투약받은 후 김 원장에게 성관계를 요구했다고 말했어요. 하지만 상식적으로 투약받기 전도 아니고 투약 후 정신을 잃어가는 상황에서 이 씨가 먼저 요구했다는 주장을 인정하긴 힘들어 보이죠. 거기에 이 씨에게는 남자친구도 있었거든요.
경찰은 이제 이 씨 남자친구의 이야기를 들어봐야 했죠. 그리고 김 원장과의 주장과는 크게 다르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이 씨가 평소 프로포폴 중독 증상을 보이며 병원을 자주 찾던 것은 사실이지만 김 원장과는 돈을 내고 주사를 맞는 보통의 의사와 환자 관계였다는 거예요. 김 원장의 진술만 들어봤을 때는 불법 의료시술로 벌어진 사망사건 같았지만 여기에 남자친구의 진술을 합쳐보니 사건이 다시 보이기 시작하죠. 아마도 김 원장은 애초에 이 씨를 성폭행할 목적으로 열세 가지 마취제와 수면제가 혼합된 약물을 투여한 후 정신을 잃게 만들었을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이미 이전부터 비슷한 사건들이 벌어져 왔어요. 수면 내시경을 받던 여성들이 의사의 성추행과 성폭행 피해를 당한 경우가 여러 번 발생했는데, 이런 유형의 범죄는 나중에 피해자가 깨어나더라도 피해 순간의 기억이 없기 때문에 증거가 남지 않는다는 것으로 크게 문제가 됐었죠. 김 원장도 이런 점을 노리고 이 씨에게 보통의 프로포폴이 아니라 혼합된 약물을 주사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진술에 의하면 김 원장은 자신의 진료실뿐 아니라 이 씨의 집에서도 프로포폴 주사를 일곱 차례나 투여했었고 매번 성관계도 가졌다고 주장했어요. 하지만 이것도 김 원장의 주장일 뿐이고 여기에 합의가 있었는지 아니면 성폭행을 한 것인지는 알 수 있는 방법이 없죠. 사건 당일 피해자는 약물에 인한 부작용으로 사망하는 사고가 생겼고 김 원장은 예상치 못한 상황에 당황했죠. 일하던 강남의 산부인과는 큰 규모의 병원이다 보니 늦은 시간이었지만 아직 간호사나 다른 의사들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김 원장은 주변에 도움을 청할 수 없었기 때문에 혼자서 모든 일을 해결해야 될 수밖에 없죠. 그러다 보니 결국 시신유기라는 극단적인 선택을 하게 됐던 거예요. 그러면 왜 하필 시신유기 장소는 한강 공원 주차장이었냐는 겁니다. 이곳은 이 씨가 사망하던 날 저녁에 남자친구와 데이트하던 장소였어요. 이 사실을 안 김 원장이 자신의 범행을 남자친구라는 사람에게 뒤집어 씌우기 위해 이곳을 시신 유기 장소로 선택한 것이라고 의심해 볼 수도 있죠. 하지만 이 씨의 몸 안에서는 김 원장의 정액이 남아있던 거예요. 김 원장도 이 사실을 알고 있었을 겁니다. 시신이 곧 발견될 것이고 수사가 시작되면 자신이 분명 조사 대상이 될 겁니다. 결국 빠져나갈 방법이 없다는 생각을 했을 거예요. 여기까지 생각이 미치자 변호사를 찾아가 상담을 받았고요. 변호사를 대동한 채 이씨 사망 열아홉 시간 만에 경찰서를 찾아와 자수했어요. 자수한 이유에 대해 경찰이 물어보자 죄책감에 참을 수 없어서라고 밝혔지만 사실 범행 이후의 행동들을 보면 김 원장은 머리 회전이 빠른 사람이라고 느껴지거든요. 최대한 자신의 범행을 숨기기 위해 할 수 있는 행동들을 다 해봤는데 그래도 안 될 것 같으니 자수라도 해서 감형의 여지를 만들어 보려고 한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런 의심이 가능한 이유는 진술 내용에서 알 수 있죠. 내연관계였다던가 프로포폴을 미다졸람과 비타민이라고 속인 점에서 사건을 최대한 자신에게 유리해지도록 진술했고요. 이씨 남자친구의 진술이 만약 없었다면 김 원장은 의료사고로 인한 과실치사가 됐을 가능성도 있었을 겁니다. 사건의 흐름을 보면 김 원장의 악의적인 의도에 속은 이 씨가 약물 부작용에 의해 사망한 것이라고 이해가 되죠. 그런데 경찰은 김 원장이 고의로 이 씨를 살해했다는 혐의점을 입증할 수 없었기 때문에 업무상 과실치사 혐의로 검찰에 송치됩니다. 그리고 몇 개월 뒤 김 원장의 재판이 열렸어요. 업무상 과실치사가 인정됐어요. 실형을 살게 됐는데 문제는 살인 혐의가 아니라는 것이죠. 징역 일 년 육 개월에 벌금 삼백만 원을 선고받은 거예요. 그리고 김 원장을 도와 이 씨의 차에 남은 지문을 닦고 시신 유기를 도왔던 아내 서 씨도 사체 유기를 도운 혐의로 징역 육 개월, 집행유예 이 년을 선고받습니다. 이 사건은 이천십이 년 칠월에 벌어졌던 사건인데요. 지금으로부터 육 년 전인데 현재 김 원장은 어떻게 살고 있을까요? 국내 방송을 통해 근황이 알려졌는데요. 계속 의사로 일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여러 명의 환자를 진찰했을 거예요. 현행 의료법상 의사는 의도적으로 환자를 살해하거나 횡령, 배임, 절도, 강간, 업무상 과실치사 등의 혐의가 인정될 경우 벌금형 이상을 받게 되더라도 면허가 취소되지는 않는다고 하는데요. 면허 취소에 해당되는 범죄를 저질러서 처벌을 받아도 일정 기간 이후 면허를 다시 발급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국내 사건에서 의사가 범죄를 저질러도 여전히 의사로 일하고 있는 경우가 이런 점들 때문이죠. 면허 취소가 가능한 범죄는 따로 있어요. 허위 진단서 작성이나 업무상 비밀 누설, 마약류 관리에 의한 법률 위반, 진료비 부당 청구, 면허증 대여, 제약이나 의료기기 회사를 상대로 한 불법 거래 등인데 훨씬 위험하다고 생각되는 살인이나 반복적인 의료사고 등은 여기에 포함되어 있지 않는다는 거죠. 의사가 사람을 고의로 죽였는데 나라 법은 여전히 사람을 살려도 된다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누가 들어도 모순인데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예요. 이번 사건은 이천십이 년 칠월 삼십일일 산부인과 의사의 프로포폴 투약 사망 사건이었습니다. 어, 관련된 이야기하고 다음 주 예고하면서 마칠게요. 프로포폴에 대한 오해가 많아요. 이게 마치 마약 같은 중독성을 유발하는 약물로 알려져 있는데 언론의 과장 보도로 생긴 문제입니다. 프로포폴이나 미다졸람은 중독성이 없어요. 하지만 프로포폴을 투약하고 잠들면 깨어날 때 상당히 개운한 느낌을 주기 때문에 사람들이 계속 이 느낌을 받기 위해서 찾게 되고요. 프로포폴에 점점 의존해서 잠들려고 한다는 겁니다. 이런 점이 중독된 것 같은 느낌이 들게 하는 것이죠. 실제로는 중독이 없다 그래요.
다음 주 예고하고 마치겠습니다. 일본 사건이 될 것 같은데요. 이천십사 년 일월 삼십일 일본 기타큐슈 지방의 어느 바닷가에서 버려진 고무보트 하나가 발견됐어요. 그리고 근처에서는 남성 시신도 발견됩니다. 여기까지만 봤을 때 보트를 타던 남성이 실수로 사망해서 떠내려온 것으로 보이지만 이 사람의 신원이 밝혀지면서 사건이 굉장히 미스테리해졌어요. 남성의 이름은 다카야마 나오키라고 하는데 일본 내각부 소속의 엘리트 공무원이라고 합니다. 실종 직전에는 한국에 입국했던 것으로도 알려져 있어요. 그러니까 이 남성이 한국에 들어왔고 고무보트를 타고 바다를 건너서 일본으로 돌아가려고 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사고가 발생한 거죠. 왜 이랬냐는 겁니다. 다음 시간에는 일본 내각부 직원의 변사 사건, 이 미스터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